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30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스라엘아, 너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여 데려오고 포로로 잡혀있는 땅에서 너의 자손을 구원할 것이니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평안하고 안정되게 살 것이며 아무런 위협도 받지 않고 살 것이다. 내가 너에게로 가서 너를 구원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를 쫓아 여러 나라로 흩어버렸지만 이제는 내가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겠다. 그러나 너만은 멸망시키지 않고 법에 따라서 징계하겠다. 나는 절대로 네가 벌을 면하게 하지는 않겠다. 나 주가 말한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가 맞은 곳은 치유되지 않는다. 네 송사를 변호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고 네 종기에는 치료약이 없으며 너는 절대로 치유되지 않는다. 그래서 너를 사랑하던 사람들은 모두 너를 잊고 더 이상 너를 찾아오지 않는다. 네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기 때문에 내가 원수를 치듯이 너를 치고 잔악한 자를 징계하듯이 너를 징계하겠다. 그런데 어찌하여 너는 상처를 입었다고 부르짖고 고통이 가시지 않는다고 호소하느냐. 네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아서 내가 이런 벌을 너에게 내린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너를 삼켰던 사람들도 모두 삼킴을 당하고 네 원수들이 모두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이제는 너를 약탈한 사람들이 약탈을 당하며 너를 탈취한 모든 사람이 탈취를 당하게 하겠다. 비록 사람들이 너를 보고 시온은 쫓겨난 여자여 찾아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여인이다 할지라도 진정 내가 너를 고쳐주고 네 상처를 치료하여 주겠다. 나 주의 말이다.
과거에는 부모님과 학교 선생님들이 회초리를 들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을 사랑의 매라고 하면서 받아들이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교육을 목적으로 하는 사랑의 매라고 해도 법적으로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자기 자녀에 대한 체벌도 아동학대로 처벌받을 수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자녀가 죽을 것을 알면서 그냥 내버려둘 부모는 없습니다. 때로는 자녀를 살리기 위해 큰 상처가 남더라도 때리든지 더한 일이라도 해서 살리는 것이 우선입니다. 상처가 남는 것은 어쩔 수 없으나 먼저 목숨을 살리고 치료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시고 그 상처를 치료해 주신다는 약속은 바로 이런 맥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남자가 해산하는 것과 같은 상상하지도 못할 고통을 겪겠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결코 놀라지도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당신께서 언제나 동행하시며 구원하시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십니다. 다만 그들을 무죄한 자로 여기진 않으십니다. 그들의 악행이 많고 죄가 많기 때문에 잔인한 징계를 통해 아무도 고칠 수 없는 부상을 당해 상처가 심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징계의 시간이 끝나면 하나님께서 그 상처를 치료하심으로 새살이 돋아나게 고쳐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상반되어 보이지만 당신이 세우신 공의의 기준에 부합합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동행하시며 그들이 심판 가운데 소멸되지 않도록 구원하시지만 그들이 감당해야 할 죄의 값은 반드시 치르도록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다만 그 값을 치를 때에 대충 흉내만 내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회복이 될 수 없을 만큼 처절하게 징계하신 후 당신의 권능으로 치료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며 약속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이 모든 계획은 하나님 자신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값을 치르시고 모든 질병과 상처를 치료하심으로 완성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주의 동행하심과 구원의 계획 가운데 있기에 어떤 어려움을 당해도 놀랄 필요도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는 듯이 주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 당연하다는 듯이 당당해서도 안 됩니다. 항상 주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고백하고 주의 손길로 모든 상처를 치료받았음에 감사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지금도 구원의 소식이 필요하고 상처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다가가 주의 동행과 구원의 소식을 전하며 그들의 상처를 치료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주의 손으로 치료받은 우리가 이제는 주의 치료의 손길이 되어야 합니다.